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제 것으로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영광을 벗어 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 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하고 이 생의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예수의 크신 사랑 영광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원한 집을 바라보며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복음과 평화의 나라 받아가서 주를 배우려 주께로 갑니다. 우리 다같이 삼창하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오직 아버지 하나님 주께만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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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lory, glory, glory. 감사와 찬송과 영광 받으시옵소서. 오늘도 새날 아침 새벽을 깨우며 주의 성전에 나와 예배의 주인 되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찬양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십자가를 지고 믿음으로 우리의 주어진 삶의 현장 속에서 복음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 베푸시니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성령 하나님 요한계시록의 강해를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가 지난 날들에 있어졌던 일들과 현재 일들 장차 되어질 일에 관한 여러 가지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하나님의 비밀을 아버지 말씀을 통하여서 나누고자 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부족한 종을 십자가 대 감춰주시고 성령이 친히 말씀하여 주시되 오늘 또 하나님 이 나라 민족이 우리 대한민국을 하나님의 손에 아버지 하나님 붙드신 바가 되게 하여 주셔서 남북 간의 복음으로 하나 되어지는 통일의 역사가 속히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대통령을 위시해서 많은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저들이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하나님 겸손히 하나님의 공의와 의를 구하며 이 백성들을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성실하게 진실하게 아버지 정직과 선을 행하며 하나님 저들이 아버지 정책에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숨은 아버지 하나님 죄악 가운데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악한 공산주의 사상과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이념들이 붉은 용의 적그리스도의 세력임을 저들이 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철저히 철저히 하나님의 백성들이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성령님 오셔서 친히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은혜 베푸실 것을 믿고 감사하며 예배를 통해 영광 홀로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에 주시는 말씀 요한계시록의 십오 장. 네. 네, 우리 어제에 이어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의 십오 장에 우리의 우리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자, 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리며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나와 맑고 빛난 세마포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영원토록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노를 가득히 담은 금 대접 일곱을 그 일곱 천사들에게 주니 하늘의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성전의 연기가 가득 차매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성전에 능히 들어갈 자가 없더라. 아멘. 자, 지난 시간에 요한계시록 십오 장의 일 절에서부터 네, 사 절까지의 말씀에는 네, 하늘에 크고 이상한 다른 이적을 보매 일곱 천사가 일곱 재앙을 가졌으니 곧 마지막의 재앙이라 하나님의 진노가 이것으로 마치리로다 하면서 자 열리는데, 또 내가 보니 불이 섞인 유리바다 같은 것이 있고 짐승과 그의 우상과 그의 이름의 수를 이기고 예, 자, 적그리스도죠. 벗어난 자들이 유리바다에 가에 서서 하나님의 거문고를 가지고 하나님의 종 모세의 노래 어린 양의 노래를 자 불렀다 하고 나왔습니다. 오늘은 예, 일곱 천사가 일곱 금대접을 받은 사건에 대해서 강해를 하고자 합니다. 본문에서는 일곱 천사가 마지막 재앙을 담은 일곱 금대접을 자, 받은 사실이 나타납니다. 이 대접은 성소에서 향을 담아두는 그릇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그릇, 이 그릇 속에 하나님의 진노를 담아서 일곱 천사에게 주신 것입니다. 마지막 재앙의 긴박성이 느껴지는 이 준비 과정은 다음 몇 단계를 거쳐 이루어지는데 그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증거 장막의 성전이 열렸다 하고 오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십일 장 십구 절에서 나타났던 것처럼 하늘의 지성소가 열리는 자, 장면의 모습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언약이 최종적으로 실현될 것을 상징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증거의 장막은 하나님의 선민의 계약을 증거하는 십계명의 비석이 들어있는 것을 자, 궤를 안치한 장막이며 그 증거는 율법을 기록한 것이며 거기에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공의로우심을 나타내기 위하여 준비된 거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전이 열리면 하나님의 공의와 거룩은 불의를 심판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 두 번째로 일곱 재앙을 가진 일곱 천사가 성전으로부터 예, 나왔다 하고 육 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 천사들은 심판의 사명을 띈 천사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천사들이 다 그냥 좋은 일만 좋은 일만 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믿음으로 사는 자, 죄, 자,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아서 하나님의 천국 백성으로 인을 침을 받은 자, 성령의 인침을 받은 자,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에게는 하나님이 돕는 천사들로 구원받은 백성들을 위해서 천사들이 능력으로 나타나 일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창세기 십팔 장에서도 우리가 보게 되어지면 아브라함이 정오쯤 되어 장막에 앉아서 예 있는데 천사 세 사람이 그 앞을 지나가게 되어집니다. 그때 아브라함은 눈을 떠서 얼른 그들을 자기 집에 모셔드리고 아주 극진하게 대접을 해서 그들을 어떻게 해요? 예, 섬겼더니 그들의 입에서 하는 말이 내년 이맘때에 아들이 있으리라 하고 말해주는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우상 숭배하는 모든 자기의 집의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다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믿음으로 나아갔더니 하나님께서 그에게 자 하늘의 별과 같이 땅의 모래알과 같이 큰 믿음의 자손을 주리라고 말씀하셨고 또한 더불어서 그에게 복을 주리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주시는 말씀이 너는 복의 근원이 되리라 말씀하셨어요. 그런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자, 부름을 받은 나이가 칠십오 세인데 백 세가 되도록까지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백 세에 정말 아들 이삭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떠나가게 되어지는데, 예, 자, 그들이 가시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고 아브라함이 물어봤더니 저도 소돔성에 살고 있는 사람들이 예, 악한 자가 되어져 있다. 그리고 그들의 죄악이 하늘에 사무쳐서 예, 그들을 심판하지 않을 수가 없으므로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의 천사들로 보내는 가운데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천사들은 하나님의 지시하심을 받아서 자, 하나님의 구원받는 백성들을 향하여서 능력으로 축복을 해주기도 하고, 그러나 반대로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심판의 천사가 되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처럼 네, 이 천사들은 심판의 사명을 가진 천사들이 육 절에서 나오죠. 이들이 성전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지성소가 있는 성전에서 하나님이 친히 명령하신 사명을 가지고 나타났었음을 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 천사들은 이때 맑고 빛난 새 마포의 옷을 입었는데 이는 하나님의 일을 맡은 자들이 성결해야 함을 보여주며 그들이 가슴에 두른 금띠는 이 일을 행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의 왕적 예, 권위를 상징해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그 천사들은 진노가 담긴 일곱 대접을 네 생물 중 하나에게서 받았다 하고 칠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준비는 완료된 것입니다. 천사들이 일곱 대접을 받는 일이 이루어질 때에 성전에는 연기가 가득 충만했다 했습니다.
구약의 성경에서는 나타난 바와 같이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이나 삼십오 절, 또 열왕기상 팔 장 십 절이나 십일 절, 에스겔서 십 장 삼 절과 사 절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할 때에는 예, 연기나 구름이 성막이나 성전에 머물러 있을 때는 아무도 그곳에 근접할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을 인하여 연기가 성전에 가득 차게 되어졌고 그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아무도 거기에 들어갈 수가 없게 되어졌다 하고 팔 절에 말씀합니다. 이것은 다 다음과 같이 자, 또 다른 예, 의미를 자, 부여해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은 때로는 아무 깨달음도 없도록 가리워지며 또 가리워지지 않으면 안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계시는, 묵시는 자, 비밀이잖아요. 예. 자, 두 번째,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은 너무도 지고하기 때문에 인간이 자신의 선행이나 공적으로는 도저히 하나님께 이를 수가 없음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인간의 어떤 기도도 하나님의 진노를 결코 중단할 수 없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의지에 달린 것으로서 그 목적이 완성되기까지는 어느 누구도 자 그것을 중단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특히 팔 절에서 우리들은 자 지금의 구원의 날이요 은혜 받을 만한 때인 것을 기억해야 하게 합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의 말씀이죠. 지금은 구원의 날이요 은혜 받을 만한 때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진노와 재앙이 하나님으로부터 내리기 전에 성도들은 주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해야 할 자 사명을 예, 막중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며 우리의 삶 자체가 거룩하고 성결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과 정신을 가지고 자 타인의 모범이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줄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서 힘써 우리가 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하늘 성전이라는 예, 말씀을 자, 나누고자 합니다. 자, 구약시대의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으로 하나님과 그의 백성이 만나는 장소로 예, 되어지기도 했습니다. 신약시대에 이르러서는 자, 성전은 무형적인 교회를 상징하게 되어지기도 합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갔다 하고 에베소서 이 장 이십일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전은 아직도 지어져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성전이 완성되는 날 성도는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가서 그와 함께 영원히 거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사도 요한이 본 성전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시고 당신의 백성들을 다스리시며 돌보시는 곳이 곧 하늘 성전이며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본문을 통해서 하늘의 성전의 모습과 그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자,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능력으로 가득 차 있는 곳이다. 예. 모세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회막과 성막을 짓는 대역사를 마친 이후 구름이 회막이 덮이고 하나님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게 되어졌다고 했습니다. 이때는 지도자 모세조차도 그 성막에 들어갈 수가 없음을 출애굽기서 사십 장 삼십사 절과 삼십오 절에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지성소 안에는 예. 이처럼 하나님의 영광이 어느 인간도 근접할 수 없음을 말해주고 있지요. 하늘 성전에도 하나님의 영광과 능력이 충만함으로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곳에 어느 누구도 들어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자 둘려진 시내산에 하나님의 허락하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의 십이 절에서부터 십육 절까지의 말씀해 주고 있지요. 구약 성경에서는 구름과 붉은 자 불은 하나님의 영광과 권능을 상징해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으로 그들을 자 두시고 인도하셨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성막이 완성되어 성막 위를 구름과 불이 덮었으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구름과 불의 움직임에 따라서 그들이 광야를 예, 사십 년 동안 움직이고 이동하고 그리고 멈추고 생활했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이 건축한 성전에 대한 기사에서는 구름만이 언급되어져 있음을 열왕기상 팔 장 십 절과 십 절입니다. 성전이 성전을 다 지어서 낙성식을 할 때에 예, 하나님의 영광이 성전 안에 가득했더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누구든지 이곳에 나와서 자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게 되어지면 어떠한 문제가 있든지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해결해 주실 것을 확신하며 하나님 앞에 약속을 자 얻는 기도를 받아 했다는 것입니다. 아무튼 모세의 성막에 나타난 구름과 불, 그리고 솔로몬의 성전에 나타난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각 성도들 가운데 그의 거처를 삼으셨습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이 교회가 되어져 있지요. 즉 성령 하나님께서는 우리 몸을 성전 삼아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여러분이 너희 마음은 이제 그리스도 예수의 성전이다 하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과 고린도후서 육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영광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성전을 만홀히 여겼을 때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던 것처럼 우리 성도 역시 성령의 전인 우리 몸을 중요시하지 않으면 징계를 면할 수밖, 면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렸던 것처럼 우리는 성전도 우리 몸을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오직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마치기까지는 그 성전에 아무도 들어갈 수가 없다 말했습니다. 본문에서 언급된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은 본서에 기록된 마지막 재앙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도가 하늘 성전에 들어갈 수 있는 시점은 이 세상에 내려질 모든 재앙이 끝나고 그와 동시에 사단의 세력이 무저갱으로 쫓겨나는 때가 되어질 것입니다. 예수께서 가르치셨던 하나님의 나라에도 이때에 완성되어진 것입니다. 이때는 마지막 추수 때로서 알곡과 쭉정이가 구별되어 알곡은 곡간에 그리고 쭉정이는 자 꺼지지 않는 불에 던져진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때까지 하늘 성전은 그 어느 누구에게도 개방되지 않고 굳게 닫혀 있을 것입니다. 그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차 있기에 그곳을 범하는 사람은 자, 생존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단의 세력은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이 끝나기까지 하늘 성전을 침범하려 온갖 노력을 다하나 성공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 이단들이요, 예, 적그리스도가 되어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으로를 가장하여 자기들이 구세주라고 하며 증거 창, 자, 하늘 성전, 증거 장막 이래가면서 얼마나 미혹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와 같이 자, 사단의 세력들이 자기 때가 얼마나 남았지 않았다는 것을 지금 알고 있기 때문에 얼마나 악랄하게 환난을 자 그리고 정말로 고통에 빠지게 하는지 알 수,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사단은 과학이나 철학, 문학, 예술, 정치, 종교 등 이렇게 이 많은 것을 이용해서 자 보이지 않는 가운데 가라지 사단의 씨들을 뿌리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독교를 계속해서 대적해왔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잘못된 신학의 씨를 뿌리기 시작해서 얼마나 지금 이단들이 많이 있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잘못된 신학의 시들로 인해 사람들이 성경에 대한 회의를 품게 되어지고, 그리고 기독교에도 진리가 있는 것처럼 예 말하는 가운데 있고, 신세계 질서라고 해서 예 모든 종교에는 구원이 있다고 예 다신론을 주장하기도 하고 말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일곱 천사의 일곱 재앙을 준비하고 계심을 여러분, 자, 성경을 성경대로 여러분이 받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성도는 하나님의 영을 통해서 영광스러운 성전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는 것은 곧 성령을 통해서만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십팔 절이죠. 땅에 있는 우리의 집, 자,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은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닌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일 절입니다. 우리가 이 영원한 집에 들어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보증해 주십니다. 예, 성령의 입맞음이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자지요. 자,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그 아버지의 이름을 쓴 곳이 있다고. 예, 본문 예, 자, 십사만 사천 명의 이마에 씌어진 이름은 다름 아닌 성령의 인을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리고 이 인은 십삼 장 십육 절에서, 자, 요한계시록 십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에서 언급된 짐승의 인과는 육육육이라고는 인과는 정반대가 되어지는 성령의 인침입니다. 구원받은 표라는 것입니다. 짐승의 인을 받은 자는 결코 지옥의 고난을 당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성령의 인을 받은 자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새 노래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하늘 성전에 들어가기까지 우리 가운데 계신 성령을 따라 믿음으로 일하고, 그리고 예수의 마음과 정신을 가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의 날에 그날에 이르기까지 믿음을 지키고 승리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하여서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의 믿음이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돌아보며 잘못되어진 것을 회개하고 돌이켜서 거룩한 믿음과 신앙으로 하늘나라 천국 백성의 시민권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늘 주님의 나라 영광의 보좌를 바라보며 달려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들의 가장 큰 소원이며 믿음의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정말로 죽었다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믿는 자들에게 구세주가 되어주셔서 하늘 성전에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성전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믿는 자, 성령 인침을 받은 자에게만이 들어갈 수 있다고 말씀해 주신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짐승의 수, 적그리스도의 표를 받은 육육육, 이 세상에 참으로 문화를 쫓아 세상에 먹고 마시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세상에 참으로 도장을 받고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은 참으로 적그리스도와 함께 짐승들이 모두가 다 무서운 심판 진노의 포도주 틀에 자 밟혀진다고 말씀해 주는 가운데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저희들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여, 무엇을 하든지 먹고 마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생활은 전체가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을 영화롭게 하며 주님의 이름을 참으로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되게 하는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십자가의 복음이 있는 곳에 자유가 있게 하시고 평안이 있게 하시고 치유가 있게 하시고 그리고 회복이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늘 소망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오늘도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가감없이 주의 말씀을 강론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듣고 귀 있는 자들은 깨닫고 회개하는 역사가 있어지고 영혼의 때를 준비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주기도 한번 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